안녕하세요, 퍼니영이에요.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지난번에 그려봤던 이 패턴을 가지고 마스크를 한번 만드는 시간을 가져보기로 해요. 그러면 이 패턴은 여기 반 접히는 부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천을 안쪽 면이 겉면끼리 이렇게 마주보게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겹쳐서 올려놔 줄게요. 다음 있으면 이 부분이 여기에 닿게 이렇게 도안을 놓아주고 도안을 따라 그려줄게요. 오릴 때는 여기 한 시접을 두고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정도 시접을 두고 이렇게 시접을 두고 오려주는 게 좋겠죠. 그럼 두 장, 요거 두 개를 겹쳐서 한꺼번에 오리기 어려우면 이 겉천에도 도안을 그려서 이렇게 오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오리는 부분이 아니에요. 그냥 여기 그림 그리려고 오려준 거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재봉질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도 맞은편에도 이렇게 그려주었고요. 여기 이제 필터 교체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 부분만 말아박기를 해줄 거예요. 이 부분만 선에 맞춰서 이 부분을 이렇게 말아박기를 해줄게요.
이 부분도 이렇게 말아박기를 해줄게요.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이 부분, 이 부분도 같이, 그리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부분을 다 박아주었어요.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반을 접어서 여기 곡선 부분을 박음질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맞춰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면 이런 모양이 되죠. 이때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를 이렇게 가름솔을 해서 이렇게 박아, 가름솔로 박음질을 해줄 거예요. 가름솔로 박음질을 해줘도 되고 한쪽 면으로만 이렇게 박음질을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쪽 면으로 해볼게요. 여기는 겉면이 나오는 부분이죠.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고 이렇게 한쪽으로, 한쪽으로 해서 이렇게 했을 때 이런 모양이 나와요. 여기 살짝 지저분한 부분을 좀 짧게 잘라내주고 그러면 봤을 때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는 가름솔로 한번 해봤어요. 이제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오죠. 겉과 겉이 닿게, 그리고 아래 턱 부분이 이렇게 맞춰지게 둘이. 우선 가운데 부분을 맞춰주고 나면 여기 양쪽 끝부분은 끈이 들어가게 해줄 거고요. 여기에 사이에 이 안쪽으로 넣어서 요렇게 요 밑에 부분은 빼고 요렇게 박음질을 해줄 거예요. 요렇게 둘러서 박음질을 해줬어요. 이 시작 부분 여기 가위집을 요렇게 내줄게요. 가위집을 이렇게 내주고 이제 여기를 이렇게 뒤집어 줄 거예요. 뒤집어 줄 때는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뒤집어주면 깔끔하게 뒤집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마스크 모양이 거의 완성이 되었죠? 여기 이제 이렇게 여기다가는 필터를 넣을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 보았는데, 필터를 크기에 맞춰 넣으면 이게 그냥 밑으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다시 이렇게 둘러서 위에 상침질, 위에 박음질을 한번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 필터를 넣을 수 있는 부분이 되었고요. 이렇게 마스크가 완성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아까 그림을 그려줬던 부분이 있어요. 여기 코 요거를 넣을 수 있는 부분. 그래서 여기는 이 부분은 코 와이어를 넣으면 마스크를 빨 때 이게 녹슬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렇게 한쪽은 빼놓고 이렇게 이 부분만 음, 아까 그림에서처럼 그림에서 보면 요렇게 해서 한쪽 부분만 박아주고 여기는 빼놓고 박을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자, 여기만 음, 요렇게 보이는 게 더 잘 보이겠어요. 요렇게 박음질이 되었어요. 그래서 빨래를 할 때는 이 와이어를 빼놓고 쓸 때는 여기에 사이에 여기에 아까 와이어를 끼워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 네, 코 와이어 부분 해서 필터도 넣을 수 있고 코 와이어도 뺐다 끼웠다 할 수 있는 마스크를 완성해 보았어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
Girls be like, I don't like my guy. Chit chat, imagine that, do you even try? Butterflies flown the coop, they want something new. But I'll stick with you, honey, anytime. And I don't know how you do all the things that you do, all the ways that you keep me loving you. Girls be like, what's your secret? I don't really know.